서울 노원구 월계동 월계 센트럴 아이파크 아파트 경매물건입니다. 2020년 1월 사용승인되어 7개동 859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지하철 1호선 월계역이 도보 3분 거리의 초역세권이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 및 다세대 주택, 근린생활시설, 근린공원, 각급 학교 등이 혼재하여 형성된 주거지대입니다. 경매물건은 106동 24층 중 10층 1 0 4호 35평형으로 대지권은 12.71평, 전용 면적 25.71평입니다. 감정가는 9억 9,800만 원이회 유찰되어 최저 경매가 7억 9,840만 원으로 서울 북부지방법원에서 25년 8월 12일 기일 입찰 예정입니다. 매매 시세는 8억 8천만 원에서 9억 8천만 원, 경매 물건과 같은 동 같은 평형의 매물 호가는 10억 5천만 원에서 11억 1천만 원이며, 25년 7월 17층 물건이 10억 1,500만 원에, 25년 6월 15층 물건이 10억 5,500만 원에 실 거래된 바 있습니다. 법원 경매로 부동산 취득시 자금 조달 계획 제출 의무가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경매 투자는 경매 전문가에게 태인 경매 부동산 중개법인과 함께 하십시오.